오늘은 밀가루 없이 호박하고 감자 넣고 전 한번 해볼게요. 칼집 한 번만 넣어주세요. 씨 들어가도 괜찮습니다. 씨도 다 영양가 있으니까. 청고추 2개, 홍고추 하나. 호박은 250g 이렇게 채 쳐놨어요. 여기다가 물 100ml에다가 고운소금 반 티스푼 살짝 절여 놓을게요. 얘가 수분을 빼줘야지. 자, 감자 400g 강판에다 갈아줍니다. 갈 동안에만 이렇게 담가놨다가 짤 수 있으니까 물에다 한번 헹궈주세요. 물기를 꼭 짜줘야 돼요. 호박도 수분이. 호박이 조선호박이라 가지고 채가 길게 안 나와. 자, 이것도 살짝만 짜줄게요. 됐습니다. 감자 요 물에 전분은 가라앉을 때까지 좀 놔두세요. 감자물은 20분 동안 이렇게 가라앉히세요.
오, 전분 많이 나왔다.
이렇게 나왔어요. 자, 부어주세요. 전분은. 고추 넣어주시고 소금 두 꼬집만 넣어줄게요. 이래가 섞어줍니다. 자, 이래 하면 밀가루 안 들어가도 돼요. 감자 더 많이 넣어도 좋아요. 됐다. 굽자. 자, 기름을 골고루 팬에다가 둘러주세요. 두 판 나오겠는데?
음.
이렇게 흔들어 보세요. 이제 밑에가 다 익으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. 요럴 때,
우와. 엄마, 그거 아무것도 안 넣어도 잘 달라붙네.
응? 감자가 있잖아. 감자 전분 있잖아. 자, 가장자리가 이렇게 노릇하게 타면 다 익었어요. 가위가. 고소해. 맛있지? 바삭바삭.
고소하고 달아.
바삭바삭하지?
애호박이. 맛있다.
겉바속촉이다. 이건 밀가루 없으니까 많이 먹어도 돼요. <laughs> 감자도 살찐다 하잖아.
음.
그래도 뭐 감자는 뭐 그렇게 많이 먹는, 감자가 빈혈에 좋대. 옛날에 엄마 학교 다닐 때, 중학교 다닐 때 어지러워가 쓰러졌다? 아침 조회 할 때. 그걸 이제 우리 담임 선생님이 감자를 하루에 2개씩 3개씩 먹으래.
음.
빈혈 없어진다고.
다이어트 하면은 원래 음식 잘 못 먹으니까 빈혈도 올 수도 있고 이러잖아. 그럼 감자 먹으면 되겠다. 진짜 이거 먹으면 되겠네, 맞지?
감자 먹으래. 응, 감자는 꼭 먹으라 하더라고 나보고.
음.
가정 선생님이거든. 우리 담임 선생님이.
음.